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 칠십일 절 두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가룟 유다의 아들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러라. 어, 제목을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열둘 중에 하나는 마귀라 그랬어요. 이 말씀은 가룟 유다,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킴이라 그랬습니다. 그는 열둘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르라. 예수님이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시고, 차라리 제자로 선택받지 않았다고 하면 좋을 뻔한 자였습니다. 예수님을 파는 큰 죄악을 범하는 자였습니다. 결국은 마귀의 심부름 노릇하고 심부름꾼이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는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축복과 역사가 함께하는 큰 증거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헌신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가룟 유다처럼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한 그런 사람이 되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받는 주님을 증거하는 가정이 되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